금호타이어가 노동조합의 전면 파업에 대응해 직장 폐쇄에 들어갔습니다. 불과 팔 개월 전 워크아웃을 졸업했는데 직장 폐쇄로 경영 정상화에 제동이 걸렸는데요.
또 지역 경제에도 큰 타격이 우려됩니다. 강은나래 기자입니다.
삼 주 동안 이어진 금호타이어의 최장기 파업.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광주와 곡성, 평택 공장을 폐쇄했습니다. 금호타이어는 사 년 육 개월 전에도 직장 폐쇄를 단행했는데, 직장 폐쇄는 사측이 근로자의 노무를 적법하게 거부하는 조치로 임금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며 근로자의 사업장 출입도 금지됩니다. 불황에 가뜩이나 어려운데 파업 사태로 금호타이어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금호타이어의 매출 손실이 구백사십억 원에 달하고 직원들의 무노동 무임금 손실액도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사 간 핵심 쟁점은 임금 피크제. 노조는 임금 피크제를 거부하다 최근 시행 시기를 일 년 늦추는 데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임금 피크제 도입 위로금 삼백만 원의 인상 여부를 놓고 노사가 맞서다 합의안 도출에 실패했습니다. 금호타이어는 노조가 파업 철회 의사를 밝히면 직장 폐쇄를 해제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노조가 여전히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어 당장 파업 중단을 끌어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 금호타이어의 파업은 또 협력업체들과 지역 중소대리점들로 불똥이 튀고 있어 걱정이 큽니다. Yonhapnews TV 강은나래입니다.